자, 이제 실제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을미일에요. 지난 목요일인가요? 그때 모 식품인데 그 식품입니다. 어릴 때 어머님께서 해주시던 그 음식이 생각이 나가지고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고 통화를 하고 육효점을 쳐서 주문을 했습니다. 자, 그 식품이니까 일단 응효를 좀 주시해서 봐야 되겠죠. 식품이니까 식신입니다. 그죠? 식신인데 육효에서는 식신이라고 안 하고 손이라고 하죠. 손효가 그대로 응효에 붙었습니다. 응효에 손이 붙었으니까 이 점사는 응감이 되었다. 감응을 하여 왔다 이런 뜻입니다. 적중을 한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손을 위주로 한번 통변을 해보면 이 음식에 대해서 식품에 대해서 구매한 처음부터 중간 가전 끝, 그 다음에 나타나는 돌발적 응사에서 개운법을 어떻게 쓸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유금이 가을에 생을 받았죠. 유금은 열매입니다. 열매처럼 단단하고 알차고 어, 알차게 연걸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진에서 또 생을 해주니까 더욱 알차졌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냐 하면 이 물건이 진품이다, 진짜백이다 이런 뜻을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축미충해서 이 가만히 있는 축토를 암동을 시켜서 축토가 또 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삼전생을 받았죠. 그래서 이 물건은 진짜 마음에 드는 물건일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보게 되면은 축토가, 축토가 뭐냐면 이 축토는 우리가 이렇게 통변을 할 수 있습니다. 십이월 달이죠. 십이월 달이면 뭡니까? 동지달 지나고 섣달인데 겨울입니다. 춥죠. 그 다음에 이것은 어, 축시입니다. 시간상 축시가 되게 되면은, 축시가 되게 되면 이때는 어둠, 어둠입니다. 어둡다 이런 뜻이죠. 그렇다면 싸늘하고 찬 곳에 암냉소에 보관되어 있던 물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 축토는 생을 하지만은 이게 바로 냉장고나, 냉장고나 냉동 창고를 뜻하는데 여기서 발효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발효는 뭐냐면요. 자, 유금이 임목으로 바뀌었습니다. 유금이 임목으로 바뀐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여기 있는 임목관을 가서 그대로 그걸 합니다. 그걸 한다는 것은 이 세인 나에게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요소다 이렇게 보고 건강에 방해가 되는 관기를 그대로 가서 무너뜨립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내 몸에 좋은 거죠. 또 하나의 뜻은 이 손이, 음식물이 관으로 바뀌었다, 변질됐다 이런 뜻인데, 자, 변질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변질은 두 가지가 의미가 있죠. 하나는 부패를 하는 겁니다. 부패한 거고, 하나는 뭡니까? 발효가 된 거죠. 발효 내지는 숙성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이것이 부패냐 발효냐. 왜냐하면 손이 관기, 시체로 바뀌었으니까 시체는 뭡니까? 죽었다는 뜻이죠. 죽었다는 뜻인데 관기로 바뀌었으니까 부패된 건지 발효된 건지 이것을 보자 이겁니다. 자, 본질이 토생금, 토생금, 토생금을 받아서 본질은 그대로 유지한 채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절대로 부패가 아니고 숙성 발효가 잘 된 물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뭐냐 하면은 어, 통영에서 나오는 은갈치입니다. 왜 통영일까요? 곤토잖아요. 곤토는 미신방이니까, 미신방이니까 서구 경남이니까 이것이 바로 통영이고, 자, 금은, 유금은 색깔이 뭡니까? 금은 흰색이죠. 은색입니다. 그래서 은갈치 젓갈이다. 그러면 이것이 육충계가 아니라 육합계입니다. 더구나 지천태계니까 안정이 돼 있고요. 대축으로 바뀌었으니까 우리가 주역적으로 볼 때도 좋은 건데 지금은 주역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니까 이것은 차치해 두고 육효 통변만 한다면 어, 보면 육합계입니다. 자축, 인해합, 진유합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새의 동향을 봐야 됩니다. 새는 머물러 있지만 크게 움직이지 않았지만은 새의 마음을 우리가 읽어내야 됩니다. 육효 심리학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새는 진토를 두고 있으면서 합을 하면서 생을 하고 있다. 합, 생합을 하고 있네요. 내가 이것을 가지고 싶다. 가지고 싶다. 이런 욕구죠. 내가 가지고 싶다. 그런데 나에게 형이 붙었으니까 내가 지출을 한다. 자, 여기도 형, 여기도 형, 또 형, 효가 동했으니까 어차피 돈이 조금 소액의 돈이 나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근데 이게 공망입니다. 공망은 뭡니까? 이런 경우는 공허하다, 공치고 망했다, 내가 마음이 없다가 아니라 머뭇거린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내가 이 물건을 사는데 좀 신중을 두기 위해서 머뭇거린 적이 있다 이렇게 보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물건을 을미일에 입금을 하고, 을미일에 이게 뭔가 형이니까, 을미가 형이니까 지출이죠. 지출이니까 입금을 하고, 그 다음에 병신일에 도착을 했는데 이 병신일에 온 것은 대단히 좋아요. 병화가, 어, 병신, 병화가 아니라 신금이에요. 육효는 지지를 주로 보니 신금이 와가지고 쫙 가서 인신충하면서 여기를 빗장을 풀어버리면 이것이 움직여서 딱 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신금만 하나 또 인신충 하면서 여기 관기를 극합니다. 관기가 떨어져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좋은 현상이 나타났죠. 그 다음에 또 더더욱 좋은 현상은, 자, 여기서 금생수 하면서 재를 생합니다. 또 금생수 하면서 재를 생하죠. 그런데다 신자진 하면서 수국을 만듭니다. 이 수는 뭡니까? 이 괘에서는 뭐죠? 괘에서는 뭡니까? 재물에 해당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날짜에 받았고요. 보관을 했다가 정유일에, 정유일에는 뭡니까? 본인이 이것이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에요. 이때 바로 개봉을 해서 맛을 봤는데 굉장히 대만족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물건엔 이 식품에 대한 통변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괘에서 나타나는 돌발적인 응사가 있는데 이 응사를 활용을 해서 육효에서 쓰는 개운법을 한번 활용해 보자 이겁니다. 자, 감사합니다.